오늘 어디 가요?
<laughs> 상상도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난 <clears throat> 다시 산부인과 산부인과로 갑니다.
네. 산부인과요?
산부인과.
왜요?
<laughs> 글쎄. 아니 그냥 음 뭐라고 해야지? 음, 어 그냥 생각 없이
어. <laughs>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어, 임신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오늘 확인하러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확인하러. 음. 그래서 기분이 어때요?
음, 모르겠어.
왜?
아직 기분이 어떤지, 어, 좋을 때도 있고, 어, 떨릴 때도 있고, 뭐, 걱정할 때도 있고, 이러는 거야, 지금.
음. 음.
그래서, 음, 일단 좋은 일이지만, 다 괜찮은지 이제 확인해 보자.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소피아랑 레오 했, 임신했을 때랑 비교하면 지금 기분이 어떤데? 똑같은 느낌이야?
아, 아니, 또 걱정하지, 지금. <laughs> 다 괜찮은지 확인하는 거야.
음.
아기 집, 아기 집 확인하러 가는 거지.
오늘 아기집 봤으면 좋겠는데.
아기 집 볼 거야. 안, 보, 안 보면 오늘, 오늘 그런 문제가 있는 거지. 뭐, 만약에 보지 않으면 그냥, 어, 그냥, 아, 기도하자.
아, 그래? 어.
기도하자.
어, 셋째잖아요, 그죠?
네네.
어, 이제 둘째가 우리 말씀만 했죠.
제왕절개.
아니요, 셋, 첫째, 둘째 다.
네네네네. 예, 예,
다 했어요, 그죠?
예, 예.
예.
그러면 셋째 수술 아무 문제 없게 해드리고 어, 날짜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네네네네.
초음파를 한번 해보고 말씀을 드리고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일단 볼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볼 거예요. 들어가 보시고.
네네네.
음. 자, 보시면 자, 애기 집 보이죠? 이렇게 까맣게 보이죠, 그죠? 정상 임신했고 이 주 후에 나오시면 제가 소리 들려드릴게요.
아, 네네.
이상은 없으세요? 확실치 않고 유월 십육일 정도 예정일이고요.
예, 예.
까꿍.
소피, 일로 와봐.
응.
왜 이렇게 귀여워? 엄마가 할 말 있대.
응?
엄마가 할 말 있다는데?
한마디?
할 말 있대, 엄마가.
엄마 한마디?
응, 엄마한테 가봐.
여보 동석이 띠가.
여, 엄마, 여기 뭐 있는지 알아요? 여기? 뭐 있어요, 엄마가? 뭔가 있어요.
뭔가 이거 뭐야? 아까
소피아, 아기 있어요, 여기 안에.
안에 아기 있어요?
어, 아기. 동생 생길 거야. 응.
우와.
음.
네.
동생 안에 있다.
소피, 소피아.
동생 안에 있어.
응.
동생 있어서 좋아?
퓨!
네.
동생 레오 말고 한 명 더 있으면 남자 동생 갖고 싶어, 여자 동생 갖고 싶어?
연동 동생.
남자 동생?
양단 동생. 여기, 여기 있잖아.
응?
여기 애기 있다.
음.
어.
여기 and and 하고 있다.
응, 뽀뽀해줘.
여기, 이렇게 하는, and 하고. 이렇게 하는 거.
거기에 동생 아기가 그렇게 하고 있어?
어. 아기 이렇게 하고 있어.
뽀뽀.
우와. 어디서 배웠어? 수영하고 있는 거야, 아기가?
응.
와이프님?
음.
지금 레오 레오 또 동생 생겼는데
음. 레오도 아직인 아긴데.
어. 세 명 키울 자신 있나요?
아니, 없어요.
그럼 어떡해요?
어, 너무 마음이 준비가 안 됐는데 아직.
어.
음, 계획도 아니었는데 아예 너무
어.
이것도 해줘.
충격이었고. 근데 뭐 하늘에서 왔으니까 뭐 받아 받아들여야지.
엄마 이거 해주세요.
음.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음.
뭐 아직까지 너무 일찍인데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냥 일단 아기가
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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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괜찮고 심장 소리가 들리고
영, 사, 영, 사.
어 뭐 내년부터 너무 힘들 것 같아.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몸도 힘들 거고.
여기 삼이 삼이야.
근데 뭐 나중에 보람이 느, 음, 느낄 수도 있지?
와.
모르겠다.
난 내가 아기를 셋 날, 셋, 셋을 낳을지는 상상도 못했는데.
나도 모르겠다. 나도 나도 진짜 아니 농담으로 몇 번을 얘기했는데 진짜 이런 상황이 생길지도 몰랐어.
어. 음.
진짜. 그리고 그렇게 빨리 생길지도 몰랐어.
음.
레오 방 그거 지난달 돌렸는데
어.
어 아직 애기고 애기가 태어나면 레오 두 살 더 아닐 거야. 아니야, 아닐 거야.
음. 아이고. 우리 레오 불쌍하네.
중간에 있어 이제.
그러니까 <laughs> 애긴데 더하기가 있어서 당 레오한테 잘해줘야겠다.
음, 음, 뭐 어쩔 수가 없어. 그냥 키워야지. 이쁘게 키워야지.
그래서 지금 행복한가요?
아직 마음이 정리 안 했는데
어.
어, 조, 좋은 거지 뭐.
어.
레오.
엄마한테 갈래?
실제.
싫대.
아무튼.
음. 근데 소피아랑 레오 이쁘잖아.
음,
근데 또 소피아랑 레오처럼 이쁜 셋째 생길 생각하니까 난 너무 기대되는데.
음. 그래?
어.
일단 여자였으면 좋겠는데.
근데 첫째랑 둘째 키워봐가지고 셋째도 별로 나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그래?
어.
난 엄마 돈 받아야 돼서 엄마 와서 좀 옆에서 있어주고
음. 음.
이럴 때는 좀 괜찮을 것 같아.
빨리 가.
음.
여기 아파.
잠깐이라도.
우와. 소피 동생 태어나면 그렇게 해줄 거야? 우와, 벌써부터 누나라서 이렇게 누나가 도와주는 거야? 우와. 이야, 소피 누나네. 나중에 엄마 애기 만들면 또 도와줄 거야?
응.
도와주려고 지금 연습하는 거야?
응.
우와. 그래서 아들, 아, 셋째는 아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어시.
딸이었으면 좋겠어요?
딸이지.
딸?
어.
셋째.
소피아 같은 딸 아니고
어.
안 돼.
그냥 순한 딸.
잘못해 줄 거야, 동해.
그냥 착한 딸. 어.
소피아는 안 착해?
종이, 종이.
소피아 안 착해. 응.
손이 많이 가지.
어.
아빠, 여기.
왜?
너 차 여기 아니야.
난 이쁜 옷도 입, 입히고 이러, 그러고 싶어.
음.
남자 옷 별로야.
아, 저희도 이 사실을 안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솔직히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래도 뭐 저희의 선택이 나중에 후회되지 않도록 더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잘 키워보겠습니다. 일단 뭐 무엇보다도 애기들이 좀 첫, 셋째도 소피아랑 레오처럼 좀 건강하게 나왔으면 좋겠고, 저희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고, <laughs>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